이달 말 문을 닫습니다. 개장한 지 109년이나 된 호텔이지만 온천 관광이 쇠락하자 결국 경영난을 이기지 못한 건데요. 유성을 대표하는 호텔들이 줄줄이 폐업하면서 주변 상권도 직격탄을 맞게 됐습니다. 1915년 첫 영업을 시작해 무려 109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대전 유성호텔. 190개 객실과 온천탕 등을 갖춘 대전 온천 관광의 구심점입니다. 1994년 유성이 온천 관광 특구로 지정된 뒤 전국적인 명소가 됐지만 지속적인 온천 여행객 감소와 코로나 사태 등으로 경영난을 겪어왔습니다. 결국 오늘 31일 100년 넘는 역사에 마침표를 찍게 됐습니다.
저희가 초등학교 때부터 좀 다녔던 것 같아요. 그 추억이 참 사라진다는 게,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는 게 좀 아쉽고요.
호텔이 문을 닫으면서 직원 60여 명도 일자리를 잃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전 유성 지역 주변 상권에도 직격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의 리베라 아드리아 호텔이 이미 폐업한 상황에서 유성 호텔까지 문을 닫으면 안 그래도 줄어든 유동인구가 더 적어지기 때문입니다.
안 오지, 안 오지. 호텔 문 닫는데 뭐로 와. 대중탕이 있어, 뭐가 있어.
호텔 측이 공식적인 인터뷰를 거부한 가운데 대전 유성구는 해당 부지에 오는 2028년까지 24층 규모의 새로운 관광호텔과 주상복합 아파트 등이 들어설 거라고 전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